모비스랑 장판 경기해봅시다. 이제 리턴 매치죠. 모비스, 아니 장판이 이제 연패를 끊었고 저희가 이제 역배 단폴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 줬던 경기입니다. 사실 이 경기를 좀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 관점의 문제긴 해요. 그러니까 어떤 말이냐면 결국 직전 경기, 그러니까 장판이 모비스를 잡았던 그 경기, 그 양상 그대로 갈 것이냐, 그 양상 그대로 보여지는 경기냐, 아니면은 이제 모비스가 다시 재정립해가지고 뭐랄까 더 나은 경기력을 보여줄 것이냐, 결국 그 차이란 말이야. 결국 그렇게 봤을 때 저는 뭐 물론 지난 경기를 좀 봤을 때 이 골밑에 대한 제공권의 우위를 점하지 못했던 게 가장 커요, 모비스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걸 이번 경기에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가 가장 관건인 경기긴 합니다. 저는 이 경기는요, 한 번 더 장판이 잡을 만한 경기라고 봐요. 왜냐면 제공권 싸움도 사실 우위를 점한다고 보기가 힘들고, 그 다음에 이 3점 야투 시도가 너무 빈번해. 그러니까 너무 무리스럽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야투율이 높으면 당연히 이기는 그런 느낌인데, 그게 야투율이 그렇게 좋지 않다면은 장판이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경기를 봤을 때 이 수비에 대한 부담이 많이 느껴지는 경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한 번 더 장판이 잡을 만한 경기라고 봅니다. 장판 프렛, 그 다음에 역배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거 1차전 언더를 갔죠. 1차전. 왜냐면 제가 굳이 1차전 언급을 하는 이유가 이게 시리즈다 보니까는 어떻게 가야 되는지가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이 경기를 어떻게 볼 것이냐, 이게 BNK썸이랑 우리은행 홈에서 하는 1차전을 봤을 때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쉽게 말하면 유닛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그러니까 선수의 퀄리티 차이가 많이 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봤을 때 그냥 BNK썸이 좀 빠르게 이 시리즈를 끝낸다는 관점으로 BNK썸 승을 갈 것이냐, 혹은 저득점 양상이 계속 보여지는 경기다 보니까는 저득점을 갈 것이냐, 결국 이 싸움이라고 봐. 사실 우리은행을 가기는 조금 힘들어요. 뭐 나눠먹기, 뭐 혹은 이제 홈에서 한 경기는 따지 않겠느냐라는 뭐 접근도 그렇게 나쁘게 보진 않습니다만은, 이 직전 경기를 보면 운이 다른 팀은 몰라도 BNK썸을 따기에는 조금 힘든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닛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이게 뭐 위성우 감독이 어떻게 해야 잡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을 정도로 저는 퀄리티의 차이가 많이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1차전과 2차전의 차이가 하나 있는데 뭐냐면 결국 나는 이거라고 생각을 해. 그래, 우훈 입장에서는 홈에서 한 경기라도 잡아야, 우훈 입장에서 한 경기라도 잡아야 일단 뭘 할 수 있단 말이야. 일단 뭐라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홈에서 두 경기 따이면은 거의 졌다고 보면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그 정도라고 보는데, 결국 그 관점으로 보면 우훈 입장에서 이 경기를 어떻게 해야 잡냐면 결국 수비예요. 결국 수비예요. 더 빡빡하게 수비를 해야 돼요. 더 빡빡하게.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언더 장주를 타는 게 맞지 않을까? 1차전 언더를 가기도 했고, 그래서 저는 이거 2차전도 언더 접근이 가장 괜찮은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준점이 114.5인가? 그랬는데 저는 아직도 100점대 중반밖에 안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언더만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보 입장에서도 이제 서로 이제 마지막 경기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그리고 바로 얘네 둘이 맞붙죠. 그래서 사실 그냥 미리 보는 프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랬을 때 어떻게 나올 것이냐라고 보면 결국 저는 뭐 풀라인업이 나오지 않을까요? 둘 다 풀라인업으로 나오는 게 맞다 봐. 그러니까 뭐랄까, 이 전술 전략을 가린다 그런 걸 둘째 치고, 이게 진짜 얘네한테 이미지가 바뀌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직전 경기에 지고 플옵에 들어가면 쉽지 않아요. 이기기 쉽지 않고, 저는 이 경기는 둘 다 플옵 대비해서 이기려는 경기를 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다득점 접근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다득점 접근이 가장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는 1.5세트 핸디캡이 메리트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 오히려 배구는 그냥 플레이오프에서 더 잘 활용하는 느낌으로 접근을 하는 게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자, 페퍼랑 현대건설 해봅시다. 일단 이거는 그걸 봐야 돼. 뭘 봐야 되냐면 결국 2위에 대한 싸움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여배는 제가 이제 직전 정관장 역배 받았을 때도 역배를 갔던 이유가 2위에 대한 싸움이 가능한 상황이다 보니까 그렇게 접근을 했었죠. 사실 지금 순위를 보면 정관장이랑 현건이 승점이 똑같아요. 경기수랑.
경기수랑 승점이 똑같고 이 경기에서 승점 1점도 못 따면은 사실 정관장이 2등이죠. 2등 확정이죠. 그렇다 보니까는 이 경기 현건이 대충 할 이유가 없다. 그리고 상대가 페퍼다 라는 것까지도 감안을 해본다면 저는 이 경기는 현건이 무조건 잡을 경기라고 봅니다. 개털어야 되는 경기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현건 승, 그 다음에 센마 언더까지 가고 배팅은 현건 승만 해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배당이다 보니까는 뭐 배당 노리고 싶으면은 센마, 그 다음에 저는 현건 승이 가장 좋아 보이는 경기다. 자, 그 다음에 물브. 이 경기가 이제 되게 좀 고민이 많았는데, 그러니까 단순한 정규 경기보다도 이제 개막전이다 보니까 뭐 변수가 이제 작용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게 많잖아. 그래서 되게 조금 고민이 많긴 했는데 저는 그렇게 봐요. 그러니까 이 경기를 뭐 우리가 이제 그 뭐냐, 작년에 반복됐던 그 사실 그런 느낌을 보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이제 야마모토가 털렸잖아요, 한국에서. 저는 뭐 이미 야마모토 같은 경우에는 물부에서의 적응은 끝났다고 보고 확실히 이제 하이 클래스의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다들 그렇게 볼 거란 말이야. 그래서 작년에 어떤 뭐랄까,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 이걸, 작년에 치욕? 치욕을 되풀이하진 않을 것 같아. 되풀이하진 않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일본 도쿄돔이다 보니까는 여기서까지 이제 다시 개막전에 징크스 뭐 그런 게 생기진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사실 야마모토는 저는 무조건 호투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문제는 이마나가인데, 이마나가가 사실 이 스프링 캠프, 그러니까 이 지금 뭐랄까 축구로 따지면 좀 프리시즌 같은 그런 느낌에서 장타를 허용하는 비율이 조금은 있다 보니까는 이게 도쿄돔이다? 그 다음에 다저스 타자들한테 장타를 받는다? 그러면 이게 홈런성 이제 타구가 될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이마나가가 안 털려도, 그러니까 실점을 하지 않아도 사실 컵스는 그 불안 요소가 하나 더 있어요. 다저스랑 다르게. 뭐냐면, 그러니까 타선의 이야기도 분명 하기는 해야 됩니다만은 마무리에 대한 리스크가 다저스보다 커요. 이제 마무리를 해주고 있는 선수가 이제 노세아가 작용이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로 마무리 갔을 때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고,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결론만 말하면 다저스 승이 가장 좋아 보여요. 굳이 뭐 언오버를 갈 필요도 없을 것 같고, 그냥 다저스 승 가면은 그렇게 뭐 별 상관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저스 일반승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왜냐면 사실 저는 투수의 차이도 있다고 보고, 그 다음에 타선의 차이도 있고 마무리의 차이도 있다고 보니까 사실 이제 3박자가 다 어우러지는 상황이라 말이지. 그래서 굳이 이런 경기를 언오버로 돌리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다저스 일반승, 그 다음에 1.5 마인까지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추천받고 1순위 오픈하고 마무리합시다.